이야기의 시작은 역시 부부신 이자나기와 이자나미입니다. 지난번에는 짧게 다뤘지만 이 파트의 디테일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아내 이자나미가 불의 신 카구츠치를 낳다가 중요 부위에 화상을 입고 죽었을 때 남편 이자나기는 그냥 슬퍼만 한 게 아닙니다. 분노에 차서 갓 태어난 자신의 아들 불의 신의 목을 칼로 베어버립니다. 이때 튀어오른 피에서도 수많은 신이 태어나죠. 시작부터 피바다입니다. 아내를 되찾으러 간 저승 요미에서의 추격전도 원전을 보면 훨씬 더 그로테스크합니다. 이자나기가 금기를 깨고 불을 켰을 때 아내의 몸에는 머리, 가슴, 배, 다리마다 각기 다른 뇌신 8마리가 기생하며 우글거리고 있었습니다. 들킨 아내는 수치를 줬어 라며 요모츠시코메라는 저승의 추녀군단을 풉니다. 이자나기는 도망치면서 머리에 꽂고 있던 빗을 던지는데 그게 죽순으로 변합니다. 추격자들이 그걸 허겁지겁 먹는 사이에 도망치죠. 이번엔 복숭아 3개를 던져서 귀신들을 물리칩니다. 일본나 중국에서 복숭아가 벽사의 의미를 갖는 게 바로 이 장면 때문입니다. 결국 이승과 저승의 경계인 요모츠 히라사카에서 거대한 바위로 길을 막고 두 신은 이혼을 선언합니다. 이때 남편이 내뱉은 말이 압권입니다. 너와 헤어지겠다. 아내의 대답은 더 무섭죠. 내가 그런다면 난 너의 나라 사람을 하루에 1000명씩 목 졸라 죽이겠다. 이게 일본인들이 가진 죽음의 공포의 원형입니다. 자, 저승에서 돌아온 이자나기가 부정을 씻으며 태어난 3명의 귀한 자식, 태양의 신 아마테라스, 달의 신 츠쿠요미, 그리고 폭풍의 신 스사노오. 이중 막내 스사노오는 정말 금쪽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있는 저승으로 가고 싶다고 매일 울부짖어서 바다를 마르게 하고 산을 시들게 했죠. 결국 아버지한테 쫓겨난 스사노오는 누나 아마테라스가 다스리는 천상계 타카마가하라로 작별 인사를 하러 갑니다. 그런데 작별 인사가 좀 과격합니다. 누나가 애지중지하는 논두렁을 다 무너뜨리고 신성한 제사 음식에 똥을 싸질러 놓습니다. 결정타는 누나가 배를 짜는 신성한 방 지붕을 뚫고 가죽을 홀라당 벗긴 얼룩말을 피가 뚝뚝 떨어지는 채로 던져 넣은 겁니다. 이 충격으로 배를 짜던 시녀가 놀라 북에 찔려 죽기까지 합니다. 참다 못한 아마테라스는 천상의 바위 동굴 아마노이와토로 숨어버립니다. 태양이 사라지자 세상은 영원한 밤이 되고 온갖 악귀가 창궐합니다. 이때 신들이 모여서 굿판을 벌이는데 춤의 여신 아메노우즈메가 가슴과 아랫도리를 다 드러내고 춤을 춥니다. 신들이 그걸 보고 박장대소하자 궁금해진 아마테라스가 문을 살짝 열었고 그 틈에 힘센 신이 문을 뜯어내 빛을 되찾았다는 이야기. 이 엽기적인 소동 끝에 스사노오는 결국 천상계에서 영구 추방을 당합니다. 수염도 깎이고 손톱, 발톱까지 뽑힌 채 지상으로 쫓겨나죠. 빈털터리가 되어 지상에 떨어진 스사노오. 여기서 그는 운명의 상대를 만납니다.
강가에서 울고 있는 노부부와 아름다운 소녀를 발견하죠. 사연을 들어보니 머리가 8개, 꼬리가 8개 달린 거대한 괴물뱀 야마타노 오로치가 매년 딸을 하나씩 잡아먹는데 이제 마지막 남은 막내딸 쿠시나다히메를 바칠 차례라는 겁니다. 이 오로치의 묘사가 압도적입니다. 몸집이 얼마나 큰지 8개의 골짜기와 8개의 산봉우리에 걸쳐 있고 등에는 이끼와 삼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눈은 꽈리처럼 붉고 배는 항상 피로 문드러져 있다고 하죠. 자연재해 그 자체를 상징하는 괴물입니다. 스사노오는 딜을 합니다. 내가 저 괴물을 죽여줄 테니 딸을 내게 주시오. 그리고 그는 힘이 아닌 머리를 씁니다. 독한 술을 8개의 항아리에 가득 채워놓고 기다립니다. 드디어 땅이 울리고 오로치가 나타납니다. 씩씩거리는 소리와 함께 8개의 머리가 각각 술항아리에 처박히죠. 꿀꺽꿀꺽 술을 마신 괴물이 취해서 골아떨어지자 스사노오는 칼을 뽑아 그 거대한 몸을 토막내기 시작합니다. 강물이 핏빛으로 변해 흘러갔다고 하죠. 그런데 오로치의 꼬리를 자르려는데 칼날이 창 하고 부러집니다. 살점을 파헤쳐보니 그 안에 신비한 검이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일본 왕실의 3종 신기 중 하나인 쿠사나기의 검입니다. 괴물을 죽이고 그 몸에서 나온 힘으로 왕권이 완성된다는 상징이죠. 난동꾼이자 패륜아였던 스사노오는 이 전투를 통해 영웅으로 거듭납니다. 그리고 누나 아마테라스에게 그 검을 바치며 화해를 청하죠. 이처럼 일본 신화는 절대적인 선도, 절대적인 악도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 신이 되기도 하고 재앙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신들의 이야기입니다. 신들의 시대가 저물고 인간의 시대가 왔을 때 일본 열도를 공포에 떨게 한 존재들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인간을 씹어먹고 여자를 납치하며 인간의 원한이 뭉쳐 만들어진 괴물 오니. 도대체 오니는 어디서 왔을까요? 불교가 일본에 들어오면서 지옥의 옥졸 이미지가 겹쳐졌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소의 뿔과 호랑이의 가죽을 입은 모습은 방위학에서 귀문 방향인 북동쪽을 상징하기 때문이죠. 가장 유명한 오니 이야기는 바로 오니들의 왕 슈텐동자입니다. 교토 근처 오에산에 살면서 밤마다 교토 시내로 내려와 귀족집 딸들을 납치해 가던 놈입니다. 납치해서 뭐 했냐고요? 시중을 들게 하다가 결국은 잡아먹었습니다. 당시 일본 조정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래서 당대 최고의 무사 미나모토노 요리미치에게 토벌 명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슈텐동자는 칼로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무사들은 승려로 변장해 산으로 들어가 신편 귀독주라는 독한 술을 선물합니다. 오니 대왕님, 이 술 한잔 하시죠. 슈텐동자는 인간을 얕보고 술을 받아 마십니다. 그리고 술에 취해 몸을 가누지 못할 때 무사들은 숨겨둔 칼을 꺼내 슈텐동자의 목을 칩니다. 그런데 소름 돋는 건 잘린 슈텐동자의 머리가 공중으로 튀어올라 무사의 투구를 물어뜯으며 저주를 퍼부었다는 겁니다.
오니에게 거짓이란 없다. 비겁한 인간놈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괴물 퇴치담이 아닙니다. 당시 중앙정부에 따르지 않던 산적이나 지방 세력을 오니라는 괴물로 몰아 학살했던 역사가 신화로 변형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오니가 힘센 남자 괴물만 있을까요? 아니요, 더 무서운 건 한냐입니다. 일본 전통 가면극 노에 나오는 귀밑까지 찢어진 입과 슬픈 눈을 가진 여자 귀신 가면이죠. 한냐는 원래 괴물이 아니라 인간 여성이었습니다. 승려를 짝사랑했던 여인이 사랑을 이루지 못하자 그 집착과 질투가 원념이 되어 살아있는 상태로 오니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녀는 사랑했던 남자를 쫓아 종속으로 숨어든 그를 태워 죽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일본 요괴 문화의 핵심은 원한입니다. 억울하게 죽은 자, 질투에 미친 자의 감정이 응축되면 인간을 초월한 괴물이 된다는 믿음. 이것이 현대 일본 공포 영화의 밑바닥에 깔린 정서이기도 합니다. 백귀야행. 이게 왜 무섭냐면 일상의 안전지대가 무너지는 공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매일 쓰던 빗, 우산, 냄비가 밤이 되면 눈을 뜨고 나를 공격한다. 일본인들은 모든 물건에 신이 깃들어 있다고 믿는 만큼 그 물건을 버리거나 함부로 대했을 때 돌아올 복수를 두려워했습니다. 이건 섬나라 특유의 폐쇄적인 환경과 잦은 자연재해 속에서 언제든 내가 믿던 세상이 나를 공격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만들어낸 상상력의 산물입니다. 자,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오로치마루. 사실 오로치마루는 신화 속 신이라기보다 에도 시대의 베스트셀러 소설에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그 뿌리는 야마타노 오로치의 뱀 숭배 사상과 닿아 있습니다. 일본에서 뱀은 죽지 않고 허물을 벗으며 다시 태어나는 불사와 재생의 상징이자 동시에 끈적하고 음습한 집착의 상징입니다. 만화 나루토의 오로치마루가 왜 영생에 집착하고 뱀의 형상을 하고 있는지 이해가 가시죠? 고대 신화 속 거대 뱀의 공포가 현대 대중문화 아이콘으로 재탄생한 완벽한 예시입니다. 일본 신화와 요괴 이야기 어떠셨나요? 그리스 신화처럼 영웅적이지도 않고 기독교처럼 절대적인 선악이 있지도 않습니다. 대신 그곳에는 질척거리는 인간의 욕망, 씻을 수 없는 원한, 그리고 자연에 대한 근원적인 공포가 뒤섞여 있습니다. 어쩌면 일본의 800만 신은 좁은 섬나라에서 서로 부대끼며 살아야 했던 일본인들이 만들어낸 800만 가지의 마음의 그림자가 아닐까요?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등 뒤가 서늘하다면 조심하세요. 옷장 속에 넣어둔 낡은 인형이 혹은 질투에 눈이 먼 누군가의 생명이 오니가 되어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별별백과사전의 일본 신화 대서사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오니도 춤추게 합니다. 다음엔 더 강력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